헐, 실화냐? 실화냐옹 영상툰! 나랑 진짜 친한 남사친이 있거든? 너무 친해서 서로 진짜 아무 감정 없는 말 그대로 남사친이었는데 누군가를 좋아하게 되면 그 애한테 고민 상담 받기도 하고 걔도 나한테 여친 상담받고 암튼 진짜 속마음 다 보여줄 수 있을 정도로 친한 사이였어. 그날 학교 끝나고 집에 가려는데 내가 우산이 없었거든? 그 남자애가 나 우산 없는 거 보더니 집까지 데려다 준다고 해서 같이 걸어가고 있었는데 우산이 작으니까 둘 다 비를 계속 맞는 거야. 갑자기 그 애가 이리 와 하더니 내 어깨 세게 확 끌어안는데 그 순간 엄청 심쿵하는 거야. 얘가 이렇게 남자 나왔나 싶고 원래 잘생긴 건 알았지만 가까이에서 보니까 더 잘생겼더라고. 그렇게 집 앞에 도착해서 고맙다고 얘기하고 집에 들어가려는데 얘가 좀 아쉽네 이러는 거야. 나는 속으로 뭐가 아쉽다는 거지? 싶었어. 그냥 그런 분위기가 어색하고 좀 적응이 안 되더라고. 그래서 그냥 휙 돌아서서 집으로 들어왔는데 씻고 자려고 침대에 누웠는데 심장이 계속 콩닥콩닥 하면서 계속 그의 생각이 나는 거야. 그리고 그 다음날 학교에서 쉬는 시간에 그 남자애랑 얘기를 하는데 걔가 평소에는 머리를 올리고 다니거든? 근데 그날은 머리를 내리고 왔는데 그게 너무 귀엽고 순둥이 같고 더 잘생겨 보이는 거야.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너 머리 내리는 게 훨씬 멋있는데? 했는데 그 다음날부터는 계속 머리를 내리고 다니는 거야. 뭔가 내 말에 귀 기울이는 것 같고 내 말에 엄청 신경 쓰는 것 같고 기분이 좋더라고. 그때부터 약간씩 썸을 타게 됐어. 수업 시간에 누가 계속 쳐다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고개를 돌리면 아니나 다를까 그 애가 날 계속 쳐다보고 있더라고. 눈 마주치면 멋쩍은 듯이 씩 웃는데 그 모습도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웠어. 그러다가 그 남자애가 주말에 영화 보자고 해서 밖에서 만난 적이 있었는데 그때가 겨울이었는데 너무너무 추웠거든? 나는 그 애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 치마 입고 막 꾸미고 갔는데 얇게 입어서 그랬는지 너무 추워서 내가 막 덜덜 떨고 있으니까 그 애가 미리 데워놓은 핫팩 꺼내더니 내 손 잡고 핫팩으로 녹여주는데 진짜 너무 다정한 거야. 그리고 영화 보는 내내 손잡고 있었거든? 근데 얘가 내 손을 계속 만지작 만지작 거리는 거야. 간지럽기도 하고 엄청 심장이 두근두근 하더라고. 영화 보는 내내 그 남자애가 엄청 신경 쓰이기도 하고 떨리기도 해서 영화에 집중도 안 되더라. 매점에서 팝콘이랑 음료수 사서 나눠 먹었는데 걔가 음료수에 빨대를 하나만 꼽더라고. 그래서 빨대를 같이 썼는데 그것도 엄청 설레는 거야. 영화 보고 밥 먹고 우리 집 쪽으로 걸어가는데 중간에 놀이터가 있거든? 시간이 좀 늦어서 사람이 아무도 없었는데 그 애가 놀이터에서 얘기하자고 해서 벤치로 걸어갔는데 그 애가 먼저 벤치에 앉더니 슬쩍 내 손 잡고 막 우물쭈물하더라. 그리고는 아무 말 없이 한참 동안 내 눈을 바라보더니 우리 진지하게 만나볼까? 하는데 그 애의 그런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웃으면서 고개 끄덕였고 그렇게 우린 사귀게 됐어. 아무 말 없이 계속 손잡고 있다가 그 애가 대뜸 여자친구 시간 늦었으니까 집에 데려다 줄게 가자 하는데 그 여자친구라는 말이 너무 듣기가 좋더라. 둘이 손잡고 우리 집 앞까지 걸어가는데 진짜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아서 이 행복이 영원했으면 좋겠다는 생각까지 들더라고. 지금은 그 애랑 헤어진 지 꽤 됐는데 고백받았던 그 놀이터 앞을 지날 때마다 그 애 생각이 나거든? 잘 지내고 있겠지?